재성아!
와!
재성이 여기서 뭐하고 있니?
혼자 놀고 있죠.
뭐하고 놀고 있는데?
재성이랑 신데렐라랑 뽀빠이랑 놀고 있죠. 신데렐라가 뽀빠이에게 말했죠. 뽀빠이야, 내가 큰맘 먹고 김밥을 말아줬는데 이 얍실이처럼 시금치만 쏙쏙 빼먹었다가 네 몸에서 시금치 삭힌내가 날 때까지 옆구리 터진 김밥으로 쌍싸대기를 쳐 올리겠다. 와! 와!
재성아, 그런 무서운 말 어디서 배웠어?
어젯밤 영화에서 봤죠.
무슨 영화?
신데렐라의 미친 김밥말이.
재성아, 앞으로는 그런 영화 보면 안 돼요. 그런 영화 보면 무서운 꿈 꿔요. 재성이 알았지?
알았죠?
재성이 잘못했지?
그렇죠?
재성이 안 그럴 거지?
그렇지요?
재성아, 그럼 아빠 오실 때까지 선생님이랑 같이 그림카드 놀이 할까?
예!
자, 재성이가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데 친구가 와서 같이 들어줄 때 재성이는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
친구야 고맙다. 하여간 네 노예 근성은 알아줘야 한다니까.
재성아! 재성아, 재성아, 그럴 때는 친구야 들어줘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예!
자, 다음. 자, 재성이가 집에 혼자 있는데 선생님이 가정 방문을 하셨을 때 재성이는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저 여자 또 안 내죠. 안 사요!
재성아! 재성아, 그럴 때는 선생님 얼른 들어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예!
자, 재성이가 초콜릿을 먹고 있는데 친구가 한 입만 달라고 할 때 재성이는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저 친구야, 먹던 걸 주긴 좀 그렇고 아쉽지만 비슷한 갈색 크레파스라도 씹어먹어.
재성아!
선생님! 선생님!
명옥아! 명옥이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야?
이거요, 소원을 들어주는 행운의 네잎클로버예요. 선생님 이런 거 없죠? 없죠, 없죠, 없죠?
풀떼기로 선생님 속에 있는 악마를 불러내고 있지요.
명옥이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요. 저만의 비밀의 화원에서요.
비밀의 화원이 어딘지 모르겠으나 명옥이 신발에 소똥이 묻어있지요.
선생님, 여기다가 소원 빌어보세요.
그럴까? 네이클로버님, 우리 명옥이 예쁘고 착하고 키도 쑥쑥 크게 해주세요.
현재 명옥이는 못생기고 성격이 더러운 난쟁이 똥자루란 얘기지요.
황제성, 너도 소원 하나 빌고 싶지?
아, 그렇지요.
그러면 빨리 빌고 하나 빨리 줘.
예! 와.
조심해!
아! 아! 네이클로버님, 재성이 소원은 주먹이 발사되는 로봇을 갖는 게 재성이 소원이죠. 비나이다!
이제 네잎클로버!
재성아!
야, 이제 소원 어떻게 빌어?
명옥아, 이런 흐느적거리는 잡초떼기는 네 귓구녕 귓밥 속에나 심어둬. 램프의 지니도 기력이 딸릴 때 건당 10,000원에 빌려감. 나와라, 무엇이든지 빌어보세요. 뚝딱이렐라!
따라라따라따라라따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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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이런 빌어먹는 콧구녕 지옥에 나가버려.
재성아!
재성아! 재성아! 아유, 우리 귀여운 똥강아지.
<laughs> 사람을 개 취급하고 있지요.
아, 선생님, Hi.
아버님, Hi.
더 이상 아는 단어가 없는지 둘 다 눈알만 굴려대지요.
네.
아버님, 요즘 영어 배우세요?
아, 요즘 글로벌 시대 아닙니까? 영어는 필수지요. <laughs>
영어를 잘한 아빠는 지난번 회식 때 과장님이 오프너를 찾자 병따개가 있는데 왜 오프너를 찾냐며 비웃다 과장님께 숟가락으로 연속 3번 입을 맞았지요.
아버님 너무 잘 됐네요.
예, 예.
그럼 다음 주 영어 수업 시간에 일일 교사로 한번 와주실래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다음 주, 친구랑 약속.
어디선가 아버님의 똥줄 타는 냄새가 나죠.
아, 재성이 잘못했지!
아, 그렇지요.
재성이 다시 안 그럴 거지?
그렇지요.
재성이 다시 그러면!
일자무식 아빠처럼 되죠.
<laughs> 일자무식. 아, 뭐, 일자무식!
어머, 아버님!
너 오늘래?
어머, 아버님!
아빠한테 오늘래? 아우, 나 진짜.
아버님 참으세요, 아버님.
어머나.
재성아, 아빠 화나셨잖아. 유치원에서 배운 노래로 아빠 화 풀어드려.
예! 아버님, 제가 아버님 머리처럼 솔찬히 흐리멍텅한 기분을 풀어드리고자 춤과 노래로 아버님의 기분을 살살 꼬드겨 보지요.
<laughs> 그래.
아버님 보시죠.
그래.
개구리 소녀 빵빠방.
야야야야야야. 아유, 그냥 선생님 착합니다. 아유, 재성아, 순수하게 해야지, 순수하게. 그래, 다시 해, 다시.
예! 예.
그래, 시작.
개구리 소녀 쭉쭉 빵빠방.
에이, 예끼 녀석아, 재성아! 잘못했지?
잘못했지?
좀 그렇지요?
아우!